해달선 신도생 쳐보라고 있다. 나, 나, 저 동생, 저 동생 없는데요? 형, 이거 형 몰라, 어, 몰라고. 드른드른. 공중부양 버그 그거 제 유튜브 있습니다, 형님. 야, 내, 야, 어떤 분이 내 유튜브에 있는 버그를 알려줘가지고 예전에 그, 너무 웃겼어. 보자, 보자, 보자. 야, 난, 난쟁이 버그야? 난쟁이 버그, 난쟁이 버그? 일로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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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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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모르는데? 오! 오, 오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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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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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간, 순간이동. 오! 순간이동, 순간이동. 오, 어머, 어머. 야, 여기, 여기 되냐, 여기 되냐? 여긴 안 되네. 오! 신기하네요. 예, 안에서 안 되고, 여기 다시, 여기서. 오, 이렇게, 오! 다시. 그니까 상대방이, 야, 나, 야, 또 저기 있어, 저기 있어봐. 여기 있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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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상대 여기 있어. 그럴 때 재빠르게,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뭐야, 뭐야, 야, 뭐야! 야, 뭐야, 뭐야, 뭐야! 꼈어, 꼈어, 꼈어! 야, 너 뭐야? 야, 뭐야, 뭐야, 야, 버그 발견! 야, 버그 발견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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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너, 너 거기 있어봐. 끼, 끼거든? 끼거든? 아, 야, 야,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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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붙어, 붙어봐. 붙어봐. 나 버그에 버그 발견. 계속 달려. 이거 끼는데, 여기? 볼게요. 안 가지네. 기안이 안 가지네, 안 가지네. 야, 나, 나 봐, 나 봐봐, 나 봐봐. 야, 이렇게, 오, 이렇게, 오. 아, 여기서도 안, 안 움직여져요. 안 움직여져, 아예. 이거 빼고 안 됩니다. 이거 빼고 안 돼요. 이거 빼고. 일단 원래 이게 무슨 버그냐면, 아, 잠깐만. 이게 이렇게 순간이동 버그인데요. 야, 갑자기 안 되냐? 어, 이렇게 하는 거 버그인데, 중간에 하면 끼네요. 해봐, 해봐. 어. 이렇게 끼네요. 오케이. 일단은, 어, 타이가 신기하네요. 신기하네. 오. 일단 강조하고, 신기하네, 이거. 뜬뜨른. 손가락, 힘, 손가락, 그니까, 그 화살표랑, 그, 뭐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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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랑 같이 두면 돼요. <clears throat> 다음 분 오시면은 됩니다. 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이거 유튜브에 찾아보면 있는 건데, 있는 거니까 나한테 보여준 거지. 그죠. 다음 분 오시면은 됩니다. 아, 여기도 된다는데? 아, 여기, 아, 어쩌라는겨, 이거 어쩌라는겨.
야, 손 아파, 손 아파, 손 아파. 오, 오, 됐다, 좀만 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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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거의 됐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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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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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여기까지 왔거든요? 여기까지 왔는데, 야, 안 가져, 안 가져, 안 가져, 안 가져, 안 가져, 이제 안 가져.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, 아, 이렇게, 아, 투명보, 오. 야, 내 앞에 서봐, 내 앞에 서봐. 아, 이런 식으로. 오, 뭐야, 이거. 신기하네. 하늘, 하늘 나네요. 오, 이렇게. 일단은, 어, 이거 벽 보기도 돼? 잠깐만. 반대쪽도 된대, 된대. 반대쪽. 시청자분이 반대쪽 된다는데 볼게요. 아, 잠령을 사천오백 원!
바나나 밑줄님 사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진짜 살면서 후원 같은 거 처음 해보는 거임.
아, 너무 큰 돈 주셨다, 진짜.
진짜 해달선 개꿀 맛나게 쓰세요.
아, 후원 처음에, 아, 진짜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잘 쓸게요. 오, 된다, 된다. 아, 사천오백 원 잘못이. 오, 된다. 좀만, 좀만, 좀만. 야, 손 아파, 손 아파. 야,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오! 볼게요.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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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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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로 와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오, 여기서는 안 되네? 오, 이렇게, 야, 이거 은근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상대 여기 올 때, 여기, 이렇게, 이렇게, 여러분들 그 벽 뽑기 했을 때 데미지가 증가하거든요? 상대방이 달려올 때, 어, 어, 오! 야, 이렇게 먹게, 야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이 땅에 붙는데? 야, 야, 이거 진짜, 진짜, 진짜 찍어야지. 자는 우니. 땅에서 자는 럭비. 아. 괜찮아. 일단은, 어, 시, 신기했다. 어, 나가, 나가, 이제. 신기했다. 오, 신기했네. 오. 오, 신기했다. 어디에 수고했어. 십 점 만점에 한 구 점 먹어, 구 점? 안 돼, 야, 나가, 나가, 나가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나가. 강정, 강정, 강정. 다음 분은 고스서버 비번 구호로 오시면 됩니다.